오늘 나누실 성경 말씀은 잠언 29장 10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잠언 29장 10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고 마지막 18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잠언을 통해 의인과 악인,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에 대해 배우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하늘의 지혜를 누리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폭력을 일삼아 남에게 피해를 입히는데 아무런 거리낌이 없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곧 악인으로 볼 수 있고 온전한 자를 미워한다고 합니다. 온전한 자는 죄를 짓지 않는 완벽한 사람이라기보다는 악인과는 반대로 양심적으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악인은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는다고 하는데 히브리 본문을 보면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겠습니다. 잠언 29장 10절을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남을 피 흘리게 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흠없는 사람을 미워하지만 정직한 사람은 흠없는 사람의 생명을 보살펴 준다. 악인과 의인을 대조하는 잠언의 전체적인 기조를 살펴본다면 더욱 와닿는 번역입니다. 악인은 흠 없는 사람을 미워하지만 정직한 사람, 의인은 흠없는 사람의 생명을 보살펴 줍니다.
다시 말해 악인과 의인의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는 타인의 생명을 대하는 태도에서 살필 수 있겠습니다. 생명을 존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을 존중한다는 것이고 동시에 그 사람의 삶을 인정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인격과 삶에 대해 어떤 태도를 지니고 있습니까? 나의 관념으로, 나의 생각으로 상대방의 인격과 삶을 존중하지 않고 짓누른다면 그것은 생명을 미워하는 것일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하루 나와 관계 맺는 모든 이들의 삶과 인격을 존중하고 인정하는 지혜로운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자기 감정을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따라 지혜롭거나 그렇지 못한 사람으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분노를 모두 드러냅니다. 그의 모든 노를 직역하면 그의 모든 마음 혹은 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자기 마음에 있는 느낌을 그대로 여과 없이 표출합니다. 그에 비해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합니다. 억제하다는 단어의 의미는 진정시키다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감정을 진정시키는 방법, 다스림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분노가 가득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자기 감정에 함몰되어 돌이킬 수 없는 실수와 과오를 범합니다. 물론 과거 우리 사회는 전체와 조직을 위해 자기의 개성을 죽이고 획일화된 삶을 강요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시간이 흘러 오늘날은 개성을 중시하고 자기를 표현하는 데 자연스러워진 사회로 변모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개성을 표현하는 것을 넘어 자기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온전히 드러내는, 그로 인해 실수를 범하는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통해 오래 참는 것이 성령의 열매라고 전합니다. 우리의 감정을 건강하게 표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래 참고 절제하는 성령의 열매 맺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잠언은 이어서 지혜로운 통치가 무엇인지 가르칩니다. 12절입니다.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나라를 다스리고 섬기는 관원은 거짓말을 들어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들이 혹 거짓말을 여과 없이 듣게 된다면 그들의 하인은 다 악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관원이 옳음과 정직이 아니라 불의와 거짓을 좋아하는 것이 하인 및 부하들이 알게 되면 그들은 자신의 출세와 안위를 위해 자기가 섬기는 관원의 취향에 맞는 불의와 거짓을 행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나라를 위해 일하고 섬기는 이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나라 살림을 운영하는 이들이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거짓이 아닌 옳음과 정직에 귀 기울이도록 말입니다. 또한 관원이 거짓을 좋아한다면 그의 취향을 저격하여 또 더 자극적인 거짓을 주청하는 것이 아닌 간언할 수 있는 용기와 양심을 위해서도 말입니다. 또한 이러한 우리의 호소가 더욱 힘이 더해지기 위해 어쩌면 먼저 우리가 속한 삶의 작은 자리에서부터 거짓이 아닌 옳음과 정직을 사모하는 주님의 백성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어서 13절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이어서 본문은 세상에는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산다고 가르칩니다. 포악한 자는 가난한 사람을 희생하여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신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악을 허락하셨다기보다는 하나님이 그들의 빛, 생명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깨진 세상 가운데 의인과 악인이 섞여 살아갑니다. 악인은 현재 자신이 행동에 대한 책임과 죄의 대가가 내려지지 않는다고 해서 방심할 수 없습니다. 모든 빛과 생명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악인이 회개하고 돌아오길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의인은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고 악인은 자신의 악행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빛을 주시는 분이니 그것을 거두시는 분이라는 것을 신뢰하는 지혜로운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1988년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이 등장했었습니다. 돈과 권력이 있으면 죄가 없고 돈과 권력이 없으면 죄가 있다는 사회의 불편한 민낯을 보여주는 말이었습니다. 시간은 꽤 흘렀지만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닌 듯합니다. 왕은 가난한 자를 성실하게 재판해야 합니다. 여기서 성실하게라는 단어는 누구든지 납득할 수 있도록 동일한 기준에 따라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난한 자라고 판결을 불합리하게 내릴 수는 없습니다. 또한 반대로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하여 판결을 그저 너그럽게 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오직 법과 원칙에 따라 판결해야 합니다. 왕이 이렇게 법과 원칙에 따라 판결을 성실하게 내리면 그는 백성들로부터 존경받는 지도자가 될 것이고 그의 왕위는 영원히 세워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는 법과 원칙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도 오늘에도 마찬가지지만 법과 원칙을 제정하는 이들은 무거우며 무섭기도 한 책임감을 가지고 소임을 다해야 합니다. 법과 원칙이 제정될 때부터 한쪽으로 기운 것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될 수 없는 애초에 잘못된 법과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공정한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이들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작은 부분에서부터 법과 원칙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는 통로로 쓰임받을 것이고 지혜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어서 잠언은 징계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라면 그들을 마땅히 징계해야 합니다. 채찍과 꾸지람이 없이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다면야 더할 나위 없겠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치 않다는 것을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채찍과 꾸지람은 결코 부모의 감정을 표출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목적은 오직 자녀가 바른 길로 행하고 부모의 사랑이 전해져야만 바른 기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채찍과 꾸지람, 즉 징계 없는 훈육으로 자란 자녀는 부모를 욕되게 만듭니다. 임의로 행하게 버려두다라는 의미는 어떤 절제도 모르는 짐승이 마구 뛰어다니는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자녀가 분명 옳지 않은 길로 가고 있음에도 이를 징계하지 않고 가르치지 않는다면 자녀는 이 상황을 잘 이용하여 더욱 절제를 모르는 모습으로 성장할 것이고 훗날에는 부모의 징계가 소용이 없는 미래로 다가올 것입니다. 자녀를 향한 징계를 이야기하는 본문 전에 우리는 11절을 통해 자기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 지혜라고 배웠습니다. 지혜로운 징계는 반드시 부모의 감정 통제가 뒷받침되어야 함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16절과 17절입니다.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본문은 부모의 지혜로운 자녀를 향한 징계를 가르친 후에 16절에서 악인이 많아짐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17절은 다시 한번 네 자식을 징계하라고 권면합니다. 예외가 물론 있을 수 있지만 사회에 불의를 일으키는 악인 중 부모의 지혜로운 징계를 받지 못한 이들이 분명히 존재할 것입니다. 반면 의인은 부모의 지혜로운 징계를 경험하여 의와 바름의 가치관으로 하나님을 목적 삼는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나의 자녀를 바른 가치관으로 자라게 하는 것은 분명 부모에게 평안과 기쁨을 안겨줍니다. 평안은 걱정과 염려 없이 쉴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쁨은 맛있는 음식을 뜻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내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는 것은 내 목구멍에 맛있는 음식을 주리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자녀를 지혜로운 징계로 양육하는 것은 부모에게 너무나도 큰 평안과 기쁨을 선사합니다. 또한 이것은 한 가정을 넘어 사회에도 큰 유익을 줍니다. 16절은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진다고 가르칩니다. 즉 부모의 지혜로운 징계를 받지 못한 자녀들 중 상당수가 잠언이 말하는 악인으로 평가받을 것이고, 그렇게 될 경우 사회에는 죄악이 점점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고 하나님을 목적 삼는 자녀로 세우고 양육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먼저 지혜로운 부모와 어른으로서 하나님을 목적 삼는 삶을 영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먼저 허락하신 우리의 범위 아래 자녀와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기쁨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마지막 구절 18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묵시로 번역된 단어는 환상, 꿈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이것은 선지자들이 하나님께 받은 묵시, 즉 계시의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묵시가 본문 속 율법과 평행을 이루는 것으로 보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방자히 행하다는 것은 마음대로 행동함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백성들이 자기 뜻대로 살아가면 당연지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림받지 못한 시대가 얼마나 비참하고 어두운 시간인지를 사사기를 통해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잘 지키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복은 말씀대로 순종함에서 오는 행복일 수 있고, 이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향한 하나님의 복도 포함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29장 10절로 18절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의인과 악인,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의 대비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나는 타인의 인격과 삶을 인정하고 생명을 존중하는지, 나의 감정을 참고 절제할 수 있는지 말입니다. 또한 법과 원칙을 제정하는 위정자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지, 나의 삶의 작은 부분에서 법과 원칙을 지키며 사는지도 말입니다. 그리고 부모와 어른으로서 자녀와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목적 삼도록 지혜롭게 양육하고 삶으로 보여주고 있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있는지 함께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결코 쉽지 않겠지만 우리를 먼저 잡아주신 하나님의 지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신뢰한다면 주님은 우리의 오늘을 분명 하나님을 드러내는 지혜의 통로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벽을 깨우시고 말씀을 통해 주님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지혜로운 삶은 생명을 존중합니다. 그리고 자기 감정을 다스립니다. 또한 법과 원칙을 지키며 위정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부모와 어른으로서 삶으로 지혜를 가르치며 하나님의 말씀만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허락하신 오늘 지혜의 근원 되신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늘의 지혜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